전 초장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이 이걸 만들었네요. 오늘 이거 해보죠. 얘들아, 난 초장이야. 반가워. 반가워, 반가워. 일단 나는 여기 있어야 돼. 왜? 잠깐만! 죽어도! 아, 근데 하보이가 저거를 장다 쳐가지고. 아, 여동생이라도 조금 아프긴 하죠. 불쌍하긴 하죠. 헤이! 친구들아!
야! 너 진짜 동생한테 나쁘게 하면 내가 잡아줄 거야.
근데
빨리! 지금 너 동생한테 사과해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 안 돼!
또 시작! 저 오늘은 버그를 썼습니다. <laughs> 아, 언제 시작해? 영어 친구들이었네. 그래도 영어 친구들은 괜찮지 뭐. 잘한대. 근데 왜 이래 끝내? 아, 빨리 시작해줘. 너무 재미없네.
너무 재미없어, 시작.
미쳤어? 이런.
시작 안 하네.
야! 야! 너무 안 하네! 아이! 야, 죽어! 그런 말을 쓰면 안 돼요, 할머니. 야, 친구 그렇게 하면 안 돼. 와, 버니가 더 크대. 이면은 지지가 더 크고 보니가 더 작고. 아, 빨리 시작해주세요.
시작 못하는 거 아니야?
아마.
아유, 진짜 여기 영어 서버인데 왜 이래 출발을 안 해.
빨리
아, 일단 나는 괜찮은데. 아, 진짜 영어 서버니까 어렵네. 나도 바보인데.
이거
시작해주세요. 응? 시작, 시작.
오빠
네요. 하양이 추가 더 작죠. 하양이 추가 더 작죠. 하양이 저가 더 작죠. 하양이 저가 더 작죠. 저장이 더 작죠. 아, 진짜 왜 이런 작아. 조지보다 작네. 에이, 어쩌면 나쁘다고 하는데. 아, 빨리요, 빨리요.
나갈래. 와, 사랑이 어?
나도 미워. 근데 나 이제 못 가네. 다여줘! 나간 취야. 아야.
아하. 때린 거 미안해.
너가 왜 계속 때려?
때리려고 하다가.
야, 때리는 걸 폭력이라고 몇 번을 말해!
하영이 왜 저래? 야, 하영이 구독 취소할까?
아니에요, 여러분. 하보이TV를 취소하세요.
아!
그래요.
하영이 TV 취소 안 하자.
그러면은 리그TV는요?
취소.
그러면은, 하별이 취소.
아니요, 한별이 구독, 구독.
구독 안 해! 구독 안 해! 구독 안 해!
해!
구독 안 해!
구독해! 구독해!
구독 안 해!
구독해!
구독 안 해!
구독해! 너희들 진짜 너희 TV를.
그럼 너네도 다 보자!
아, 그냥 하양이 TV 취소.
개빡치네! 이못해요!
아! 그럼 나 집에 또 말래.
아버지가 계속 괴롭혀요. 에이, 재미없어.
우와 보지들 희망가득 메로디 하라이들 하고더 세도 바이 하이 하를 불러 퍼지는 희망가득 메로디 오 파라이드 하고서 행복하게 살래 샤 힘을 갖고서 제이스를 외쳐봐. 여러분도 저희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 웃어봐요. 라라라라라라라라. 여러분 이거 구독해주세요. 라라라라라라라. 이 못된 놈아 싫어요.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미없네. 로로로로 라라라라. 웃어봐요 웃어봐요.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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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. 조제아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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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장이 로블록스 재밌게 보셨다면 그렇게도 잘하는데 빨리 시작해주세요. 나갈 거예요, 나갈 거예요. 빨리 하세요. 감자 아저씨는 우리를 죽여주세요. 너네들은 죽었어. 이 못된 놈아. 서들아!